안녕하세요, 레군입니다. 오늘은 방음에 대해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아니, 음악하는 사람인데 방음까지 능통하다고? 에이, 거짓말 하시겠지만 음악하시다 보면 자기 작업실을 만들기 위해서 방음 공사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 또한 작업실을 여러 번 만들어보고 망했죠. 암튼 오늘은 망한 이야기를 할 게 아니고 그건 나중에 라떼는 말이야 때 기대를 해주시고요. 작업실 방음에 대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방음에 왜 신경을 써야 되냐? 요즘에 홈 스튜디오가 유행하다 보니까 집에서 작업하고 싶은데 옆집에서 들리거나 위아랫집에 들리면 어떡하지? 가족들이랑 같이 사는데 혼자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이런 분들 많으시죠? 우선 방음이란 건 방 안의 소리가 외부로 나가지 않게 소리를 차단시켜주는 걸 말하는 거죠. 요즘에는 이런 식의 홈스튜디오를 위한 방음 부스가 많이 판매되고 있는데 이런 게 정말 효과가 있나 싶기도 하고요. 가격도 저렴하지 않아서 가격이 저렴한 제품 중에선 이렇게 천으로 만들어진 간이 방음 부스 같은 것도 있는데 이런 걸 사야 하나 싶기도 하고요. 직접 방 벽에다가 방음자재를 붙일까 싶기도 하고요. 예전 같으면 계란판을 붙여라, 뭐 방음 스펀지를 붙여라 이런 말들도 많았는데 저도 작업실을 공사할 때 초반에 어떻게 하면 가격도 낮추고 좀 효과적으로 방음을 할 수 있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공부했었거든요. 우선은 크게 두 가지 재료로 나뉩니다. 차음재와 흡음재. 차음은 안과 밖의 소리를 차단시켜주는 기능이고요. 흡음은 소리를 흡수시켜주는 겁니다. 벽이 이렇게 있으면 그 위에 차음재를 붙이고 그 위에 흡음재를 붙이면 방음이 되는 겁니다. 보통은 흡음재와 차음재를 따로 사서 재단해서 붙이고요. 요즘에는 흡음재와 차음재가 붙어서 합쳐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로 사는 게 훨씬 저렴하긴 한데 여러분들이 직접 공사를 하실 거면 같이 합쳐 있는 걸로 사시길 추천드립니다. 뒷면에 부착하기 쉽도록 접착제가 발라져 있는데요. 이거 자체가 살짝 무게가 있어서 그냥 붙이게 되면 시간이 지났을 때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잘 안 붙다 보니까 천장에 붙일 때는 진짜 어깨가 너무 아파요. 뒷면에다가 실리콘을 발라서 붙여두시면 조금 탄탄하게 붙는 편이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공사할 때 하도 안 붙다 보니까 뒷면을 그 히터에다가 가열을 시킨 다음에 이거를 찐득찐득하게 만든 다음에 붙이니까 좀 잘 붙더라고요. 제가 전에 작업실 공사했을 때는 인부분들을 안 쓰고 제가 이제 좀 저렴하게 작업실을 만들고자 직접 다 이렇게 흡음재도 붙이고 차음재도 붙이고 거의 한두 달 정도 붙이고 자르고 붙이고 자르고 이거를 반복을 했었는데요. 이게 잘리는 것도 잘 안 잘려가지고 칼날심도 자주 바꿔줘야 돼요. 이렇게 차음재와 흡음재를 벽에다가 다 붙이면 끝나냐? 아닙니다. 원래 소리가 제일 많이 새어나가는 게 창틀하고 문틀이에요. 보통 녹음실에 보면 방음문 같은 걸 많이 사용하는데 이게 일반 집들의 문 같은 경우에는 이 문틈이 있다 보니까 이 문틈으로 소리가 새어나가서 이 부분을 방음 처리를 해줘야 돼요.
문에다가도 차음재와 흡음재를 붙이면 좋고요. 직접 문에다가 이런 작업을 하기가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두꺼운 천으로 문을 가려가지고 문 틈으로 최대한 소리가 나가지 않도록 밀폐해주면 됩니다. 물론 제일 쉬운 방법은 문을 따로 다는 거예요. 보통 방음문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몇백만 원 정도 하는데요. 굳이 방음문 말고 베란다 샤시 있잖아요. 그런 샤시 중에서도 시스템 도어라고 일반 문처럼 열고 닫는 이런 문들이 존재하는데요. 테두리는 샤시로 되어 있고 가운데는 유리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게 문을 닫은 다음에 손잡이를 올리면 문틈이 압착이 돼서 소리가 새어나가지 않도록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문을 새로 단 다음에 바닥에다가 카페트나 우레탄으로 된 바닥재 이런 것들을 깔아주시면 소리가 훨씬 잘 잡히죠. 이렇게 해도 사실 완벽 방음은 힘들고요. 옆방에서 TV 소리가 작게 새어나온 정도는 잡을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이 가장 저렴하지만 체력과 시간 소모가 꽤 되는 작업이고요. 손재주가 없으신 분들은 테두리 부분이나 마감 처리가 좀 안 이쁘게 될 그럴 가능성이 있죠. 그럼 이걸 아주 간단하게 끝내는 방법은 뭐가 있냐? 방음 부스를 구매하시는 거예요. 컴퓨터 미디 작곡을 기준으로 벽체가 한 30cm 정도 되는 그런 방음 부스를 구매하신다면 외부로 소리도 거의 새어나가지 않고 하루 만에 설치가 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합니다. 다만 설치 후 이사할 때 이전비가 추가로 든다는 점, 그리고 비용이 비싸다는 점이 있습니다. 대략 500만원에서 사이즈별로 1000만원까지도 되다 보니까 좀 금전적인 부담이 아무래도 들죠. 문은 두 개까지 안 달아도 되고요. 하나만 달아도 어느 정도는 방음이 잡히니까요. 만약에 소음이 안 잡히거나 좀 불안하시다면 바깥쪽에다가 두꺼운 천을 한 번 더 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또 이렇게 천으로 된 방음 부스가 있는데요. 사실 방음 부스의 최대 단점은 더위거든요. 작은 방 안에 컴퓨터와 사람이 들어가게 되면 금방 더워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스 안에다가 에어컨을 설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근데 천으로 된 부스에는 에어컨 설치가 불가능합니다. 물론 선풍기를 달아서 쓰는 이런 액세서리가 나오기는 하는데 그래도 좁은 곳에 오래 있기는 쉽지 않다 보니까 방음은 어느 정도 된다고 하지만 사이즈가 너무 작을 경우에는 작업하실 때 좁고 더워서 금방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저렴하고 설치가 간편하기 때문에 장단점을 좀 고려해 봐야 되겠죠. 그 외의 방법에는 집 주변에 방음시설로 된 렌탈 작업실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도 이런 식으로 작업실을 사용 중인데요. 그냥 이렇게 방음시설이 돼 있는 곳에 매달 얼마씩 렌탈비를 지불하고 자기 방처럼 사용을 하는 겁니다. 각 시설별로 방음 정도도 다 다르기 때문에 직접 가서 확인해 보시고 렌탈을 하시길 추천드리고요. 요즘에는 대부분 스튜디오급 방음을 좀 많이 선호하시다 보니까 가격은 좀 비싸지만 방음은 확실하게 되는 그런 작업실들이 많습니다. 에어컨은 기본이고 온돌에 샤워시설에 그리고 지상에 창문 달린 그런 작업실들도 있더라고요.
자, 정리하자면 나는 하루에 1시간 이하 짧게 작업할 방음 부스가 필요하다. 그럼 천으로 된 방음 부스를 추천드리고요. 나는 작업 여유가 없다. 혼자 살아서 밤낮으로 자유롭게 작업이 가능하다. 이러면 직접 방음을 추천드리고요. 나는 자금에 여유가 있다. 쾌적하고 확실한 방음이 필요하다. 이런 분들은 방음 부스를 사시길 추천드립니다. 나는 공사할 여력도 없고 집에 있는 방 사이즈도 너무 작다. 이런 분들은 방 렌탈을 추천드립니다. 자, 도움이 되셨을까요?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끝!